오늘 제목 12월 대한민국 실업률 경제지표는 말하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본 내용을 진행하기 전에 간단한 안내 말씀을 드리게 되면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의 모든 내용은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습니다. 상업적 목적, 개인적 목적의 블로그 게재와 유튜브 방송 등을 통한 무단도용 및 전제 재배포를 금한다는 점 강조해서 안내드려 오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 2020년 12월 대한민국 실업률 지표는 말한다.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은 지난 공개방송들을 통해서 2019년 8월 대한민국의 실업률이 3.1%라는 실적을 발표했다고 공표된 그 순간서부터 대한민국의 실업률 경제지표는 대한민국 경제의 현 상황을 대표하지 못하고 또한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을 통해 분석을 하게 되면 대한민국 실업률 경제지표를 더 이상 참고해서는 안 되는 오류투성이 현 상황을 대표하지 못하는 지표로서의 의미가 사라졌다라는 것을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으로 공유를 해왔었죠. 오늘 그 동안에 이 오류투성이 사용해서는 안 되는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는 이 경제지표에 어떤 일들이 벌어져 왔는지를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가 있게 돼요. 먼저 대한민국의 실업률 지표라는 것은 만들어진 이래 최저치가 3.0%예요. 실업률이 최저치를 기록한다는 것은, 야, 문만 열고 나가면 문방구집 사장님, 편의점 사장님, 백반집 사장님 만나는 사람들마다 야, 요즘 같으면 정말 좋아, 요즘만 같으면 정말 살맛 난다 라고 말하는 실업률이 3.0%예요. 근데 보게 되면 그림으로 보면 돼요. 2020년 1월서부터 대한민국의 실업률은 다른 국가들과 연동돼서 코로나19 감염 확산으로 실물경제가 정상 가동되지 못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면서 일부분 실업률이 크게 치솟는 현상도 나타나게 됐지만 들쭉날쭉 들쭉날쭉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게 되죠. 아, 들쭉날쭉 들쭉날쭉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 근데 그 구간을 봐야지 돼요. 2020년 2월에 대한민국에서 수출을 가장 많이 하는 국가가 중화인민공화국인데, 중화인민공화국이 코로나 감염 확산으로 실물 경제가 셧다운되게 됐고 완전히 멈춰서게 됐고, 중국의 실업률은 2월에 역사 최고치로 치솟게 됩니다. 대한민국은 해외에서 원자재와 원재료를 들어와서 국내에서 가공을 하고, 가공을 했다고 돈 버는 게 아니에요. 가공된 거를 해외에 되팔면서, 근데 어디에 가장 많이 되팔아요? 중화인민공화국에 가장 많이 되파는데 그 경제가 멈춰섰는데 대한민국의 실업률은 2020년 2월에 3.3%, 역사 최저치가 3.0%인데 3% 초반대의 실업률을 기록하게 돼요. 코로나19 발생 전보다 대한민국 실업률이 더 좋아지게 되면서 이 실업률이 말하는 것은 야, 드디어 코로나19 때문에 대한민국 경제가 완전 좋아졌다. 야, 대한민국이 수출 가장 많이 하는 중화인민공화국이 코로나19 감염 확산으로 완전히 경제가 멈춰서니까 대한민국 경제 좋아졌다. 말이 되게 되는가? 근데 이 현상이 또 나타나게 되죠. 세계에서 가장 많은 부를 일구는 국가 미국까지 2020년 4월에 멈춰서게 되죠. 드디어 대한민국 실업률은 코로나19 발생 이전 수준인 4%대까지 다시 코로나19 발생 이전 수준으로 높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 다른 나라들은 코로나19가 발생되게 되면서 코로나19 발생 전보다 실업률이 치솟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대한민국 코로나19가 발생되자 경제가 더 좋아졌다는 실업률이 낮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고 오히려 이후에 실업률이 높아지게 됐지만 2019년 코로나19 발생 이전 수준으로 실업률이 회귀하게 돼요. 근데 또 이상한 현상이 발생이 되게 되죠. 2020년 8월에 대한민국의 실업률이 3.2%, 2월보다 실업률이 더 낮아지게 됐어요. 실업률이 낮아졌다는 말은 나쁘다는 의미가 아니라 실업률이 낮아졌다는 말은 대한민국 경제가 더 활성화되고 있다, 개선되고 있다는 의미를 갖게 돼요. 중화인민공화국 경제가 2020년 2월에 멈춰서게 되는데 대한민국 실업률이 3.3%, 중화인민공화국 경제는 3월서부터 부분 재가동이 진행되고 있고 미국 경제도 5월 말서부터 부분 재가동이 진행되게 되면서 대한민국 실업률이 그러니까 8월에는 좀 낮아질 수도 있지 않겠어. 근데 뭐? 실업률의 역사 최저치가 3.0%예요. 3.0%. 이 말은 대한민국 경제가 코로나19 발생 전보다 좋아졌는가? 그게 의문을 갖게 되죠. 아, 근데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실업률이 좀 변동의 폭은 컸지만 높아지는 현상이 나타난 거고, 이렇게 쪼목쪼목 따지지 말고 전체적인 추세를 좀 기간을 누적해서 보게 되면 허용될 수 있는 거 아니겠어? 네, 물론 말로는 그렇게 설명할 수 있죠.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봐야 되겠죠. 세계에서 가장 많은 부를 일구는 국가 미국, 미국 다음으로 가장 많은 부를 일구는 국가 중화인민공화국, 그 다음으로 가장 많은 부를 일구는 유로 경제 속에서 정책 파급력이 가장 큰 독일. 2020년 4월까지 미국과 유럽과 중동 경제가 완전히 멈춰섰었던 시절까지 주요한 국가들의 실업률을 나타낸 거예요. 붉은 화살표로 나타나게 됐죠. 3% 중반대의 실업률을 나타내던 미국은 4월에 실물경제가 셧다운되자 실업률이 14.7%까지 급등했어요. 미국 다음으로 가장 많은 부를 일구는 국가 중화인민공화국은 코로나19 발생 전에 5% 초반대의 실업률을 나타나게 되다가 2020년 2월에 실물경제가 멈춰서게 되자 6.2%까지 실업률이 치솟게 되겠어요.
유로 경제권에서 정책 파급력이 가장 큰 독일은 코로나19가 발생하기 전에 3% 초반의 실업률이 나타나게 되자 실물 경제가 멈춰서게 되는 중화인민공화국이 멈춰서게 되고 3월 데이터, 4월 데이터가 안 들어와 있죠. 여기까지 독일도 실업률이 급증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됐죠. 근데 대한민국은 가장 많이 수출을 하는 국가가 중화인민공화국, 그 다음이 미국, 그 다음이 일본, 유럽 정도가 되게 되죠. 근데 대한민국 실업률은 코로나19 발생 전에 4%, 그리고 희한하게 급속도로 떨어져서 2019년 8월에 건국 이래 최저치의 실업률이 3.0%인데 8월에 3.1%를 기록하는 괴이한 현상이 나타나게 됐고, 그 뒤에 점진적으로 실업률이 증가는 됐지만 코로나19가 발생되고 중화인민공화국 경제가 멈춰서고 미국 경제가 멈춰섰었던 시절까지 실업률은 코로나19 발생 전보다 고점이 낮아지게 되는 하락 추세, 감소세가 진행이 되게 됐다. 아니, 대한민국은 무슨 용가리 통뼈길래 전 세계 국가들이 코로나19로 실물 경제가 멈춰서게 되고 수출을 하는 그 고객 국가들이 다 경제가 멈춰서게 됐는데 어떻게 이게 가능한 일인가? 상식적인가? 상식적이지 못하다는 것을 이 자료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되죠. 또 여기에 반론이 있을 수 있죠. 여러 가지. 그 다음 자료를 보면 돼요. 4월 이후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됐는가? 똑같이 미국, 중화인민공화국, 독일이에요. 2020년 4월서부터 미국은 실업률의 고점대가 점진적으로 경기부양정책, 적극적인 경기부양정책으로 실물경제가 정상 가동되지는 못하지만 부분 재가동되는 기간이 누적되게 되면서 실업률이 점진적으로 낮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세계에서 가장 많은 부를 일구는 국가, 대한민국이 두 번째로 수출을 많이 하는 국가, 미국 다음으로 두 번째로 가장 많은 부를 일구면서 대한민국이 수출을 많이 하는, 제일 많이 하는 국가 중화인민공화국도 2월서부터 실물경제가 멈춰섰던 2월 이후에 실업률이 점진적으로 경기부양정책에 따라서 낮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죠. 대한민국이 수출을 제일 많이 하고 그 다음으로 하는 국가들이에요. 그 다음에 독일은 유로경제권이죠. 유로경제권은 중앙은행이 한 개지만 각기 독립적인 의사결정권을 갖고 있는 다수의 국가의 연합체이기 때문에 중앙은행에 의한 적극적인 경기부양 통화정책은 진행되게 되지만 재정정책의 집행이 좀 미흡한 면이 있어요. 그래서 미국과 중국과 달리 실업률이 여전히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현상을 나타내고 있죠. 그러면 대한민국의 실업률 모양은 어떠해야 되는 것인가? 수출을 가장 많이 하는 국가, 그 다음으로 많이 하는 국가. 대한민국의 실업률은 4월서부터만 보게 된다면 4월에 고점대가 이후 현재까지 12월까지 12월 실적까지만 연결해서 보게 되면 상승 추세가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근데 여기에 좀 이상하죠.
대한민국이 수출을 많이 하는 국가들은 고점대가 낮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왜 대한민국은 독일의 실업률과 같은 동일한 상승 추세를 갖게 되는 것인가? 그리고 독일을 포함해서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들에서 확인되지 않는 이상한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 실업률이 상승 추세라면 독일과 같이 점진적으로 상승이 되거나 하락 추세라면 미국과 다른 나라와 동일하게 점진적으로 경기부양책의 효과가 확산되면서 점진적으로 낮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데이터가 이 추세를 올라가게 되면 급격하게 밑으로 내려오게 되고 너무 내려가게 되면 다시 위로 치켜 올리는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 이 지금부터 말하는 것은 저희의 데이터 분석의 원인과 결과 분석의 경험의 법칙이에요. Rule of thumb이에요. 경험의 법칙상 보게 되면 이와 같은 경제지표, 이와 같은 지표의 추세를 크게 상한과 하한을 이탈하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은 딱 두 가지 현상이에요. 지금까지 집계되어 왔었던 이 지표의 집계 범위가 수정되어 오고 있다. 두 번째는 집계하는 데이터 범위는 동일한데 이 지표를 산출하는 로직이 변경되고 있다. 이 두 가지 경우에만 이와 같이 추세를 크게 벗어나는 신뢰 공간에서 크게 벗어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이 대한민국 실업률 데이터 2019년 8월서부터 신뢰할 수 없다. 지금 나타나고 있는 현상은 이 두 가지가 원인이라면 실업률 데이터의 오류가 심각하다는 것을 알고 이를 보정하는 과정 중이라는 것은 머리를 내밀면 망치로 때리고 밑으로 엉덩이가 빠지면 망치로 때려서 다시 위로 올려 세우는 이와 같은 보정 현상이 진행되고 있다. 즉 2019년 8월 대한민국 실업률 데이터가 3.1%를 찍은 이후로 대한민국 실업률이라는 것을 대한민국 경제를 분석하는데 활용해서는 안 되는 경제지표였다는 것을 시각자료로 어렵지 않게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가 있죠. 대한민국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국가들에서는 이와 같은 실업률의 추세적인 이와 같은 변동이 크지가 않다. 왜 대한민국만 그런 것일까? 이 두 가지의 이유 중에 분명히 하나의 이유 또는 복합적인 이유가 작용되고 있다. 이것을 추세에 맞도록 보정하는 작업이 진행되고 있구나 라는 것을 경험의 법칙상 확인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 왜 대한민국의 실업률은 희한하게 수출을 많이 하는 국가 중국이나 아니면 저 미국을 따라야 되는데 왜 독일처럼 왜 상승 추세가 진행되는 것일까? 의문이 들 수뿐이 없죠. 대한민국의 실업률 데이터는 굉장히 기이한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 언제부터? 2019년 8월 3.1%라는 실업률을 기록한 그 순간서부터 기괴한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 여기에 보게 되면 파란 선으로 나타난 것은 대한민국의 실업률, 검은 선으로 나타난 것은 대한민국의 수출이에요.
해외의 수출을 통해서 국가의 부의 절반 이상을 만드는 시절 수출이 증가세를 나타나게 된다면 실업률은 적어도 둔화된, 증가되지 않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겠죠. 정상적인, 상식적으로 보기에 정상적인 현상이 나타나는 기간이에요. 두 번째 2번으로 명기한 기간을 보게 되면 검은 선으로 나타낸 대한민국의 수출이 증가세가 둔화되고 있는 현상, 이렇게 된다면 실업률이 감소되기보다는 증가되거나 일정 수준을 유지해야 되겠죠. 이 당시에는 수출 둔화, 실업률이 증가되는 이 기간도 매우 상식적으로 어렵지 않게 이해가 되는 그러한 정상적인 기간이에요. 3번 기간을 보게 되면 검은 선으로 나타난 대한민국 수출이 하락 추세인데 실업률이 낮아지는 현상. 실업률이 낮아진다는 것은 대한민국 경제가 이전보다 더 개선되고 있다. 대한민국이 수출을 통해서 국가의 부의 50% 정도를 만드는데 그 수출이 실적이 감소되는데 대한민국 실업률이 같이 감소된다. 이상하죠. 4번 기간을 보게 되면 코로나19가 발생된 다음 기간을 보게 되면 대한민국의 수출이 급속도로 침체됐다가 이후에 실물경제가 부분재가동되고 중화인민공화국 경제 부분재가동, 미국 경제 부분재가동 되게 되면서 수출 개선세가 나타나게 돼요. 근데 실업률이 같이 치솟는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 뭐요? 아니 왜 실업률이 제대로 이전과 같이 안 되는겨? 연동이 안 되는 게 언제부터? 2019년 8월 실업률 데이터가 3.1% 찍은 오류가 발생된 순간서부터 이와 같이 매우 상식적으로 어떠한 경제 논리도 필요도 없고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매우 기괴한 현상이 발생되어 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더욱더 놀라운 것은 앞서서 대한민국 실업률 이렇게 조목조목 따지지 말고 2020년 1월부터 보게 되면 고점 연결해봐. 이와 같이 증가되는 거 이 현상은 맞잖아. 단 왜 이게 중국과 미국과 연동되지 않을까 그거는 의문이겠지만 대한민국 실업률이 3% 초반에 이렇게 2월과 8월 그리고 뭐 2019년 8월에 3.1% 요거 찍었다고 대한민국 실업률 신뢰성 안 했는데 오류투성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 어폐가 있는 거요. 말도 안 되는 얘기 주장하지 마쇼 라고 주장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대한민국의 실업률이 어떤 조건에서 3% 초반대의 실업률을 실적을 기록하게 되는지 원인과 결과 분석을 못하는 사람이에요. 이미 공개방송을 통해서 이전부터 2019년 8월 대한민국의 실업률이 3.1%를 찍었을 때부터 계속 공유해왔었던 동일한 내용, 진척도만 달라진 내용이에요.
대한민국의 원화 유동성 공급이 증가되게 되면서 대한민국의 물가 인플레이션율이 4%를 넘어가는 조건까지 갖춰졌을 때 대한민국 경제는 활성화되게 되고 대한민국의 실업률이 하락하면서 경제가 개선되는 효과가 나타나게 돼요. 언제까지? 3% 초반대까지. 물가가 4%까지 증가, 일정 기간 지난 다음에 대한민국 실업률 3% 초반, 물가가 4% 이상 증가, 대한민국의 물가가 3% 초반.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2012년도 이후에는 단 한 번도 원화 유동성 공급이 확대가 되게 되면서 인플레이션율이 4%를 넘은 적이 없어요. 근데 그에 따라서 이 실업률도 3% 초반을 2012년 이후에 찍은 적이 없었는데 2019년 8월에 역대 최저치 실업률이 3.0%인데 2019년 8월에 대한민국의 실업률이 3.1%를 찍었어요. 아이, 뭐 데이터니까 이렇게 연동돼서 움직이는 거에 가끔 가다가는 벗어나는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 이 말도 안 되는 또 반론을 제기할 수 있게 되죠. 보면 돼요. 2012년도 이래 대한민국의 원화 통화 유통 속도는 이와 같이 계속해서 침체되게 됐고, 이에 연동돼서 인플레이션율도 하락 추세가 진행되어져 왔어요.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뭐? 2016년, 2017년에 원화 통화 유통 속도가 0.74 정도를 찍었을 때 대한민국 경제의 단상을 나타내는 주요한 경제지표 실적 개선세가 0.74가 통화 유통 속도가 넘었을 때는 굉장히 빠르게 나타나게 되지만 0.74를 이탈한 이후서부터는 일정 기간 원화 유동성 공급을 늘리더라도 주요한 경제지표의 실적 개선세가 크게 나타나지 않게 되는, 즉 대한민국 경제가 활성되기 위해서 최소한으로 요구되는 원화의 통화 유통 속도가 0.74고 통화 유통 속도를 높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유통 속도가 증가될 때까지 유동성 공급을 지속해서 확대하는 방법이 그것에 비례하기 때문이죠. 통화 규모에 비례해요. 유일한 방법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 대한민국 경제가 3.0%인데 2019년 임계 수준에서 0.69까지 통화 유통 속도가 내려와 있던 시절인데 어떻게 원화 유동성 공급 확대가 진행되지도 않았는데 실업률 데이터가 3.1%가 집계가 되게 되냐? 이것은 데이터 집계 방식의 변화가 됐다. 이 실업률이라는 데이터가 만들어진 이후에 단 한 번도 없었었던 집계 방식이나 로직 산출하는 이 과정에 변화가 발생됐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가 있게 돼요. 즉 이와 같은 말도 안 되는 대한민국의 실업률 3% 초반대 만들고 난 다음에 정작 이후에 경과를 보게 되면 코로나19가 발생됐는데도 역사 최저치 3% 초반의 실업률 2월, 8월에 더욱더 낮아진 대한민국의 실업률 3.11%, 말이 되지 않는 현상들이 계속 로직이나 데이터 집계 방식이 변경된 실업률 데이터에서 나타나게 되죠. 결국은 보증할 수뿐이 없게 되죠. 자신들이 보기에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면 뭔가를 바꾸고 밑으로 너무 빠지면 뭔가를 바꾸면서 추세대로 수렴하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대한민국의 실업률이 증가되는 현상은 이와 같이 대한민국 경제가 활성화되기 위해서 요구되는 임계 수준의 원화 통화 유통 속도를 갖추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 봐야 되는 게 실업률이 말해주는 또 다른 의미가 있죠. 여기 파란 선으로 나타나는 게 대한민국의 실업률이에요. 대한민국의 실업률이 점진적으로 낮아지게 되는 시절, 즉 대한민국 경제가 개선됨에 따라서 실업률이 낮아지는 시절, 경제의 방향성에 수렴하는 코스피는 상승하는 현상. 파란색 선 내려가 검은 선 코스피 올라가, 파란색 선 내려가 코스피 올라가. 그러면 반대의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실업률이 올라가는데 코스피 올라갔어? 그럼 내려와야지. 자, 실업률 올라가는데 코스피 어디까지 가니? 코스피 3000의 의미가 무엇이니? 어떻게 되겠어요? 실업률이 높아졌는데 코스피가 떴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경제의 방향성을 수렴해야지 되겠죠. 이를 시간 범위를 더 좁혀서 보게 되면 더욱더 재미난 현상을 볼 수가 있게 되죠. 대한민국 금융시장이 글로벌 금융시장에 연동된다는 게 말이나 되게 됩니까? 이 그림을 보세요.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은 숫자를 자꾸 말하기 때문에 어려워요. 그림만 보면 돼요. 글로벌 옵션 지표예요. 이 파란 선을 넘어가게 되면 위험자산을 비롯한 주요 금융상품이 일정 수준이 넘어서는 하락을 나타낼 때 돈을 벌겠다는 베팅 금액이 많아지게 되면 이 글로벌 옵션 지수가 파란 선을 넘어가게 돼요. 미국이 됐던 유럽이 됐던 일본이 됐던 중국이 됐던 아프리카의 이름 모르는 국가의 금융시장이 있다면 다 같은 기간에 연동돼서 움직여요. 대한민국 코스피 연결선물지수 파란색 선 넘어가면 조정이 나와야 되겠죠. 미국 다우존스 조정, 니케이 조정, 뭐 다른 것도 다 같이 조정이 되어져 왔다는 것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죠. 그럼 반대의 경우가 생기면 어떻게 되게 됩니까? 반대! 일정 수준 이상의 주요 금융상품들이 상승한다는 것에 베팅이 많아지게 되면 여기에 1번으로 나타낸 2019년 10월 말서부터 2020년 2월 초까지 이와 같이 코스피 연결선물 지수도 글로벌 금융시장의 overshooting 현상에 연동돼서 똑같이 연동돼서 상승이 되게 되고, 그 뒤에 어떻게 되게 됩니까? 옵션 시장, 얘는 변동성 베팅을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변동성, 그게 변동성이에요. 생각하지 못했던 쪽으로 움직이게 되는 거. 상방으로의 변동성이 누적되게 되면 무조건 조정 나오면 간다. 학습이 되어져 있죠. 그 뒤에 어떤 현상이 나타나게 됐는가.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죠. 지금은 다릅니다. K 코스피라는 게 K 디스카운트가 적용이 되어져 왔다면 2020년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K 방역이 효과를 발휘하게 되고 또한 대한민국 경제 성장률이 전 세계에서 최고라는 그 집계가 나오게 되면서 이제는 K 프리미엄이 붙게 되면서 3천 넘은 거 당연한 겁니다. 글로벌 금융시장은 그와 같은 논리가 아니라 미국이 됐던 중국이 됐던 유럽이 됐던 일본이 됐던 코스피가 됐던 아프리카 이름 모르는 국가와 금융시장을 내일 만들면 그 다음날부터 당장 같은 기간에 다 같이 연동되어 오고 있는 것이 인류의 금융 역사가 되겠습니다. 언제부터? 존 템플턴 경이 글로벌 ETF라는 개념을 만든 뒤부터 다 같이 같은 기간에 연동돼서 움직여오고 있죠. K 프리미엄 그런 거 전혀 상관이 없어요. 글로벌 금융시장 다 같이 연동돼서 움직이는 중이에요. 여기에 똑같이 일본 기간 같이 overshooting이 일본보다 더 길었죠. 남은 구간은 뭐? 그러면 또 하나 증거를 봐야 되겠죠. 대한민국의 선물시장 외국인 선물 누적 overshooting돼서 코스피 200 지수, 코스피 지수 잘 나가는데 왜 외국인은 선물 매수 포지션에서 이 매수 포지션을 청산을 했을까? 큰 손실을, 큰 하락이 나오기 전에 대한민국 지부 외국인 수급으로 표기되는 그 표기 매니저가 포지션을 변경했죠. 지금 어때요? 똑같아요. 글로벌 금융시장은 같은 기간에 같이 연동되고 그 연동되는 메커니즘엔 K방역, K프리미엄 이런 것들은 전혀 숫자로 표현되거나 포지션을 바꾸는데 전혀 영향을 주지를 못해요. 대한민국은 글로벌 금융시장에 연동해서 움직이게 되는 하나의 매니저가 대한민국을 포함한 주변 국가들 같이 움직이는 영역에 속하는 변방일 뿐 대한민국 금융시장이 어떻게 되든 말든 글로벌 금융시장이 대한민국 금융시장에 연동돼서 움직이지 않고 그와 같은 거대 자금, 글로벌 금융시장을 움직이는 거대 투자 자금을 운영하는 투자 조직들이 K방역이 뭔지 K프리미엄이 뭔지 굳이 그것을 갖고 글로벌 변동성을 만들 이유가 없죠. 매우 상식적이에요. 이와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고, 코스피는 3000을 넘어서게 되면서 어떠한 의미를 갖게 됐냐. 여기에 이제 녹색 비행기 궤도를 나타내게 됐어요. 제일 밑에서부터 태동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로 구성이 되게 돼요. 여기 중간에 붉은색 선으로 나타낸 건 경유지예요. 코스피의 평균 상승 속도를 의미하게 돼요. 2017년을 상한 수준으로 코스피는 고점이 낮아지게 되는 하락 추세가 진행되어 왔는데 코로나19 감염 확산으로 글로벌 유동성이 증가되게 되고 글로벌 금융시장의 대형주 강세에 연동이 되게 되면서 코스피도 동일한 대형주 강세가 진행이 되게 되면서 평균 상승 속도를 회복을 했죠. 근데 여기서 회복을 했으니 여기서 이제 눌리고 계속 가는 겁니다.
물론 글로벌 유동성이 증가가 되게 되고 대한민국의 원화 유동성 공급을 제한하는 강력한 부동산 규제 정책을 전환을 하고 각종 규제를 타파하게 되면서 원화 유동성 공급이 폭발적으로 증가되게 되고, 폭발적이란 말은 미달러 유동성이 증가되는 그 속도보다 원화 유동성 공급 속도가 증가가 돼야지 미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1100원을 상회를 하게 되고 원화 통화 유통 속도가 0.74 정도의 임계 수준을 넘어서게 돼요. 그와 같이 정책의 변화가 있다면 당연히 3000에서 눌림을 받고 갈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그와 같은 경제의 방향성을 만드는 정책의 변화가는 없다. 지금까지 만든 어떤 규제 정책도 철회하는 것이 있었는가? 너무나 쉽게 갈 수가 있어요. 이와 같다. 글로벌 금융시장 K자 들어간 게 뭐가 됐던 간에 글로벌 금융시장에 변동성 만드는 메커니즘은, 연동되는 메커니즘은 K 그런 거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고, 또한 오류투성이 실업률 데이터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코스피가 실업률보다 많이 갔을 경우에 어떻게 되게 됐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까지가 오늘 준비한 공개방송 내용이 되겠습니다. 공개방송이 화요일, 목요일 밤에만 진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월, 화, 수, 목 중에는 이와 같은 네이버에다가 이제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이라고 검색어를 치시게 되면 블로그에 이와 같은 클릭을 하게 되면 저희가 운영하는 블로그 경제지표 스토리텔링 우리가 사는 세상 바로보기라는 블로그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매일 두 개 정도씩 그날 이제 분석한 내용을 올려드리게 되고, 블로그에는 매우 단편적인 얘기만 좀 분석한 내용을 공유를 하게 되고요. 여기에 이제 연관 검색어에 보게 되면 주상지라고 여기 조회가 돼요. 조회수가 좀 이제 많아져 갖고 연관 검색이 되고요. 여기에 이제 주상지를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세 번째 거 얘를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 저희가 운영하는 카페 주상지 주가를 상승시키는 경제지표 카페가 연결이 되게 되고, 여기에 올리는 시황은 블로그에 공유된 것보다 좀 더 심층 분석, in-depth review가 된 내용이 올라오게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은 블로그 내용을 통해서 블로그와 카페를 통해서 매일마다 그 분석된 내용을 참고로 하실 수 있는 자료를 제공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에서 진행하는 공개방송 함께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매번마다 평일 늦은 시간, 밤늦은 1시간을 투자를 해주시기 때문에 매번마다 크게 도움을 못 드릴 수는 있지만 꼭 양질의 콘텐츠를 제공드리고자 노력하고 있다는 점, 지독, 중독, 고독의 3독의 정진을 지속하고 있다는 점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 저희가 지속하고 있는 3독의 정진은 여러분들의 구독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함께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주 화요일 밤 10시에 양질의 콘텐츠를 갖고 찾아뵐 수 있도록 더욱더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